오늘 이제 저녁에 저기 도티 사장님하고 저기 승달루님하고 코아님하고 해가지고 같이 잼잼크래프트 하기로 해가지고.
방금 시키셨어요. 어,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스킨 이거 컨셉이 뭐예요?
이거요? 맞다. 나도 모르게 또. 약간 저는 덕스러움을 추구했습니다. 제가 에반게리온이라는 만화를 좋아해가지고.
아, 네. 아, 에반게리온. 띵작이죠, 띵작.
아시죠?
아, 그럼요, 알죠, 알죠.
봐봐, 님들아. 제 스킨, 유튜브 친구들이 제 스킨 보고 뭐라고 어떻게 평가 안 해줬나요?
<clears throat> 네. 네. 스킨 너무 예쁘대요.
<laughs>
스킨 너무 예쁘고 목소리도 너무 좋고 그렇다고 좋은 얘기만 잔뜩 있네요. 네, 괜찮아요. 저는 뭐 인내심이 아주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여기 뾰잉 다시 한번 해보세요. 뾰잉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아! 아, 여기서 떨어지는 게 어딨어요? 이게 한 칸인데. 저도 모르게 화를 냈네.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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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자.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제발. 애기들이 보고 있다고. 됐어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됐어요.
됐어, 됐어. 여기도 이제 가야 되거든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버그인가 봐요, 버그.
무적.
나이스! 도티님, 하세요.
<laughs> 나왔네, 나.
거기야! 가가가가가가가가!
아, 너무 안 나오길래 무정란인 줄 알았는데 유정란이네.
얼른 하세요, 도티님.
저 대사를 좀 주실래요? 그럼 제가 그 대사를
그거 해도 되나? 킹치만 오니짱.
또 어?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laughs>
<laughs>
이거 해도 되나요?
제가 정확히 모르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승달장 날 봐주지 않는 걸.
아니에요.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아!
어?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해도 되나요?
킹치만이 여기서 왜 나와? 애들한테 이상한 거 알려주지 마.
아쪽도 드립 야한데.
그렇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CU 괜찮을 것 같아.
아, 도티님 맞추고 있어, 세상에.
엉덩이랑 표정 남.
날 봐주지 않는 걸.
그만해주세요. 그만해주세요.
도티님, 당신은 대체
그만해주세요.
아, 예. 제가 올해 34살인데 아주 자괴감 들고 좋네요.
34살이래.
자, 아무튼 네, 게임풀이 게임이었고요.
당신은 대체 역시
이제 빨리 케이크를 만들도록 할게요.
아, 내 케이크.
아시겠죠?
사장님.
마인크래프트의 마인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내 거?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 그것도 맞지.
왜요? 아니에요.
예. 예, 맞죠?
아니, 아니에요?
내 거 크래프트.
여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치킨쿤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예.
빨리 블럭 주세요.
멋지다고 해주세요.
맞다.
<laughs> 맞자.
저 치킨쿤의 본명이 보혜거든요.
맞다고.
저 보혜 오빠 멋져 해주세요.
오빠가 아닌데 왜 오빠를 시키세요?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보혜 한번 해주세요.
너무 사신방송인데?
보혜 오빠! 보혜 오빠! 너무 멋있어요!
<laughs>
보혜 오빠!
<laughs> 아,
보혜 오빠!
아, 되게 좋아하시네.
고마워요. 여기 10세트 드릴게요.
와, 아, 도망.
와, 10세트! 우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끼로 잡을까? 도끼로 잡아도 돼요.
네.
갑시다. 오케이. 자, 이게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잘 보시면은 십자가 모양 에임에 도끼질을 하면은 게이지가 있을 거예요.
와. 와. 네.
게이지, 그쵸?
게이지 아무것도 안 나와요.
게이지 차는 게 보일 텐데 가운데 딱 때리면 이렇게 칼 모양 게이지가 차요. 제 정신 없으시다.
아, 칼이 없어서 안 되나 봐요.
아, 아니에요. 도끼도 있어요. 그 도끼는 delay가 좀 있어서 너무 난사하는 것보다 한 대 한 대 한 대를 차근차근 때리는 게, 아! 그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이거 살아나네? 네. 어짜!
선생님, 쟤네 너무 세네요.
어. 얘 진짜 너무 세네? 우리가 장비가 없이 와가지고 그런가 봐.
쟤네들.
그냥 때려잡아요. 때려잡아. 괜찮아.
너무
오케이. 딜 많이 넣으세요. 딜 많이 넣으세요.
오케이.
야, 아래 팬미팅 조심. 아래 팬미팅 조심.
아래 조심, 아래.
확인, 팬미팅 확인, 팬미팅 확인.
야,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어요. 거의 다 잡았어요.
자, 막타는 승달님한테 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승달님만 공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제발.
오케이, 한 발.
한 대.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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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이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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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됐다.
이제 마지막.
칼, 칼, 칼.
안 돼, 안 돼.
부활해, 부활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가서 때려. 펀치.
막타, 막타.
간다.
야!
됐다, 잡았다.
우후!
아, 다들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또 제가 또 마크 고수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마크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드박스 화이팅! 더티 화이팅! 코아 화이팅! 치킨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이만 안녕.
알겠습니다. 안녕!